이 시간 사도행전 4장 36절부터 주보에는 5장 11절까지 되어 있는데 4장 37절까지만 살펴보겠습니다. 신약성경 194쪽쯤입니다. 사도행전 4장 36절부터 37절까지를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36절부터 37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주보에는 5장 11절까지 나와 있는데 4장 36절, 37절 그 두 절만 살펴보겠습니다. 그 제목도 좀 바꾸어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라는 제목으로 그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사도신경은 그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부분은 그 성부 하나님께 대한 그 고백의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그 성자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고, 그 세 번째는 그 성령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근데 그 독특한 것은 그 세 번째 그 성령 하나님에 대한 고백에 그 교회에 대한 그 고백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대한 고백이 그 성령 하나님에 대한 그 고백에 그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 교회는 그 성령께서 세우시고 성령님께서 그 교회를 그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 이러한 가르침은 그 사도행전 그 초반부에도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그 성령으로 충만해진 그 베드로는 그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증언합니다. 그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그 수많은 사람이 회개하고 그 세례를 받고 성령을 받음으로 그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설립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그 과정을 주도하신 분이 누구냐 하면 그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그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그 성령님이 이 예루살렘 교회를 세우시고 이끌어 가시는 일에 그 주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도 동일하게 알 수 있는 것은 그 교회를 설립하시고 그 교회를 그 주도해서 이끌어 가시는 분이 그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그 성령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 마찬가지입니다. 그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그 역사하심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교회가 어떤 곳인지를 그렇게 보여줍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 본문 36절은 그 요셉이라는 한 인물을 그 소개합니다. 근데 36절을 보시면 그 요셉을 어떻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까? 먼저 구브로에서 난 그 레위족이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이 요셉을 그 사도들로부터 그 바나바라고 일컬음을 그 받은 자이다라고 이렇게 그 소개를 합니다.
그러므로 이 바나바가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37절을 보십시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바나바가 자기 밭을 팔아서 그 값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라고 37절이 기록을 합니다. 이 시간에는 이 바나바의 행동을 우리가 상고하는 것을 통해서 두 가지 주제를 살펴볼 것입니다. 첫 번째 주제는 교회가 새 언약의 공동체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제는 그 새 언약의 공동체인 그 교회만이 가지고 있는 그 독특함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교회가 새 언약의 공동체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37절에서 바나바가 자기의 밭을 팔아서 그 판 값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바나바가 왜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겠습니까? 이것은 그 돈을 사도들에게 바쳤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그 본문 앞에 나오는 사도행전 4장 33절부터 32절 5절을 한번 보십시오. 거기 보시면 주 예수의 부활에 대한 증언을 들은 그 무리들이 큰 은혜를 받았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 은혜를 받은 그 결과 그들 중 밭과 집이 있는 자들이 그것을 팔아서 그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자 사도들이 어떻게 했다라고 말씀을 합니까? 그 값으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서 나누어 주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 37절에서 바나바가 자기 밭을 판 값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둔 이유는 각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날과 마찬가지로 초대 예루살렘 교회 안에도 경제적으로 부유한 사람이 있었던가 하면 또 한편으로는 경제적으로 가난한 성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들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옥에 갇혔던 것처럼 그 교회의 교인들 중에서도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옥에 갇힌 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들 중에서 만약에 한 가족의 아버지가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옥에 갇히게 되면 그 나머지 가족의 생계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마도 그들의 생계가 막막해졌을 것입니다. 바나바는 교회 안에 있는 이런 자들의 형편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내 각 지체들의 필요를 나누어 주기 위해서 자기의 밭을 팔아서 그 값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바나바의 이런 헌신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는 이 기사를 보면서 아, 바나바가 참 착한 사람이었구나, 그리고 참 그의 헌신이 참 대단하다라는 우리가 생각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기사를 단지 바나바라는 그 인물의 착한 심성 그리고 대단한 그 헌신의 문제로만 우리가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나바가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서 나눠주기 위해서 자기 밭을 판 그 사실은 두 가지 질문을 발생시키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 답을 찾는다면 바나바의 이런 그 행동이 단지 바나바의 착한 그런 심성의 문제, 바나바의 그런 헌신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제기되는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제기되는 질문은 오늘 본문 36절에 기록된 것처럼 바나바가 레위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레위족이었던 그 바나바가 어떻게 그 밭을 소유할 수 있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근데 이 질문이 가능한 이유는 신명기 10장 9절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레위는 그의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이 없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같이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시니라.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 기업은 그 땅이었습니다. 가나안 입성한 각 지파는 그 땅을 그 기업으로 분배받았습니다. 근데 방금 읽은 신명기 10장 그 9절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레위인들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시기 때문에 그 다른 지파들처럼 그 차지할 그 땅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에 근거하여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그 레위족이었던 그 바나바가 지금 그 밭을 소유하고 있다라는 것은 그 자연스러운 것이 아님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바나바는 어떻게 그 밭을 소유하게 된 것이겠습니까? 이에 대해서는 그 두 가지 그 추측이 가능합니다. 그 첫 번째는 각 지파가 그 다른 각 지파들이 레위인에게 나누어 준 그 땅을 그 바나바가 물려받아서 소유하게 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 35장에서 그 여호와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가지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 명령은 각 지파가 기업으로 받은 것의 일부 중 그 레위인이 거주할 수 있도록 그 성읍과 초장을 나누어 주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 명령에 따라서 레위인들은 그 자신들이 거주할 그 성읍과 초장을 그 다른 그 지파들로부터 나누어 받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초장은 그 다르게 번역하면 그 목초지 또는 성읍 주변의 그 평원, 다르게 말하면 들로 이렇게 표현을 바꾸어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그 등장하는 바나바가 판 그 밭이라는 그 단어의 그 원래 그 원어가 그 마태복음 6장 28절에도 등장하는데 거기에서는 그 들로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바나바가 소유한 그 밭을 만약에 그 들로 이렇게 바꿔서 우리가 본다고 하면 그 바나바가 소유한 그 땅은 레위인이었던 자기 조상들이 다른 그 지파들로부터 나누어 받은 그 목초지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나바가 어떻게 그 밭을 소유하게 되었을까에 대한 그 두 번째 추측을 할 수 있는데, 그것은 그 바나바의 그 조상들이 그 불법으로 획득한 그 밭을 그 바나바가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처럼 그 레위족이었던 바나바가 소유하고 있었던 그 밭은 그의 조상들이 각 지파로부터 나누어 그 받은 것이거나 아니면은 그 불법으로 획득한 것을 물려받은 밭이었을 것입니다. 바나바는 그렇게 소유하게 된 그 밭을 37절에서 팔아서 그 값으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서 나눠주기 위해서 지금 사도들의 발 앞에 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바나바의 이 행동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지 그의 착한 심성이나 대단한 헌신의 문제만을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입증하기 위해서 두 번째 질문을 해야 됩니다. 그것은 유대인이 자기가 소유한 그 땅을 파는 것이 가능한가 하는 질문입니다. 레위기 25장 23절부터 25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함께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레위기 25장 23절부터 25절입니다. 구약성경 186쪽쯤입니다. 레위기 25장 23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86쪽쯤입니다. 레위기 25장 23절부터 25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너희 기업의 온 땅에서 그 토지 무르기를 허락할지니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의 기업 중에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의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25절까지입니다. 이 레위기 25장 그 25절을 보시면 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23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토지를 팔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만일 내 형제가 가난하여서 어쩔 수 없이 그 기업 중에 일부를 팔게 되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그 친척이 그 형제가 판 것을 무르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에 근거하여서 바나바는 그 자신의 조상들이 어떤 방법으로 밭을 획득했든지 그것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소유였기 때문에 영구히 팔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배경 가운데서 그 바나바는 각 사람의 필요를 나누어 주기 위해서 자기 밭을 팔아서 그 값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둔 것입니다. 그러면 바나바의 이 행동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율법의 궁극적인 그 요구가 초대 예루살렘 교회 안에서 그 바나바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나타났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레위기 25장에서 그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라라고 하신 것은 그 땅의 궁극적인 소유권이 그 하나님께 있음을 나타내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가난하여서 기업 중 일부를 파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그 친족이 그 저당금을 지불하여서 그 땅을 대신 무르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그 이스라엘 그 전체라는 언약 공동체가 기업으로 받은 땅을 계속 보유하도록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나바가 그 밭을 판 것은 땅의 궁극적인 소유권이 그 하나님께 있음을 부인하는 그러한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판 값으로 가난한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는 것을 통해서 교회가 율법이 요구하는 것을 궁극적으로 이룬 그 새 언약의 공동체임을 그렇게 나타낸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바나바가 밭을 팔아서 그 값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둔 것은 단지 바나바가 착했다라는 것, 단지 바나바의 헌신이 대단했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설립된 교회가 바로 그 새 언약의 공동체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님의 말씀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우리 성경 한 곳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29절부터 30절입니다. 우리 성경 한 곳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신약 성경 71쪽쯤입니다. 마가복음 10장 29절부터 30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 말씀이 바로 초대 예루살렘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바나바는 자기의 그 밭을 팔아서 그 값을 나눔으로 교회 안에 그 지체들이 자신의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아버지와 그 자식임을 그렇게 나타낸 것입니다. 마산성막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 지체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은 단지 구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성도의 교제를 위한 그 섬김입니다. 우리는 그 섬김을 통하여 형제, 자매, 어머니, 아버지, 그 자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섬김은 꼭 경제적으로 부유한 사람들에게만 요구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꼭 물질이 아니어도 내가 채워줄 수 있는 그 필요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요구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구역 안에서 이런 성도의 교제가 풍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진 물질이든 그 시간이든 기도든 마음이든 그것으로 다른 사람, 다른 지체의 필요를 채워주는 일이 그 구역 안에서 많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교회가 바로 구약의 율법의 요구를 이루시고 성취하신 그 예수님을 통하여 그것이 실제적으로 구현되는 새 언약의 공동체임을 우리가 나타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현세에서 그 헌신을 통하여서 우리는 바로 이 교회 안에서 우리는 형제를 얻게 되며 자매를 얻게 되며 아버지와 어머니와 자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렇게 섬기는, 우리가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 지체들은 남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형제이며 자매이며 아버지이며 어머니이며 우리의 그 자녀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바로 그 새 언약의 공동체이다라는 사실, 그 새 언약의 공동체 안에는 각 지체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그 영적인 그 한 가족임을 그렇게 드러내는 일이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주제는 그 새 언약의 공동체인 교회만이 가지고 있는 그 독특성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바나바를 비롯한 초대 교회 안에는 그 자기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나누어 주는 일이 어떻게 그 교회 안에서 가능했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소유의 일부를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것도 쉽지 않은데 그 초대 교회 안에서는 바나바뿐만 아니고 많은 그 지체들이 자기의 소유를 팔아서 그 가난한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그렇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이런 일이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가능했겠습니까?
초대교회의 이와 같은 모습은 당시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 없는 모두가 평등하게 사는 이상적인 공동체를 추구한 그 무리들과 비교됩니다. 그들은 규칙을 정해서 그런 이상적인 공동체를 꿈꾸었습니다. 하지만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그런 이상적인 공동체를 꿈꾸는 그 무리들과 출발이 달랐습니다. 그 모양은 비슷해 보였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출발점과 그 동기가 전혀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단지 이상적인 공동체를 추구한 그 무리들은 규칙을 통해서 평등한 사회를 추구했습니다. 하지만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보여준 이 놀라운 섬김은 그런 규칙을 통해서 된 것이 아니고 성령님의 놀라운 그 다스림의 그 결과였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그 무리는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의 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성령이라는 그 선물을 받았습니다. 선물로 받은 그 성령님의 그 다스림의 결과, 그리하여 그들은 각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그 자발적으로 자기의 소유를 판 것입니다. 그 성령님의 다스림의 결과로 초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급진적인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말하는 의와 공평은 각 사람에게 그 의와 공평을 받을 만한 그 마땅한 권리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돌려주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로마 법의 정신이며 이 세상이 말하는 정의와 공평의 정신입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추구해야 할 의와 공평은 겉모습은 이것과 비슷할지 모르겠지만 그 출발이 근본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의와 공평의 출발은 그가 가진 마땅한 권리를 돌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나그네를 사랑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약에서는 그것은 우리가 이전에 죄의 종노릇 하던 나그네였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 나그네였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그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기 때문에 그것에 근거해서 우리도 나그네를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공로 없이 그 하나님께 그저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서 출발해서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받은 그 성령님과 그 다른 성령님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초대 예루살렘 교회만 그런 급진적인 삶이 일어나야 한다라고 우리는 결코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성령님과 그 동일한 우리는 성령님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그 성령님의 그 다스림을 받고 있다면 우리에게도 반드시 그런 급진적인 삶의 열매들이 일어나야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초대교회에 나타났던 그런 일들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만약 성령님의 그 다스림을 받고 있다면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억지는 아니지만 분명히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차원의 급진적인 삶이 우리 안에서도 반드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그 기도를 따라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라고 그렇게 매번 기도합니다. 우리는 이 기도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몫에는 나와 나의 가족뿐만 아니라 그 다른 사람의 몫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나의 가족의 일용할 양식을 달라라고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나와 나의 가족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말씀을 하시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셨고, 우리는 주님의 그 가르침에 따라서 매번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시기를 우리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교회 안에는 말씀을 따라 하루하루 성실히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설명하기 힘든 삶의 변수로 말미암아서 어려움을 겪는 그 지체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사회적인 구조가 그들에게 변수가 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육체의 연약함이 변수가 되기도 합니다. 생각하지도 못한 일들 때문에 고통을 겪는 그 지체들이 교회 안에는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그 몫에는 삶의 변수로 말미암아서 핍절하는 자들의 몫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기도했다면 그 기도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몫에는 나와 나의 가족의 몫뿐만 아니고 그 핍절하는 자들, 우리의 그 필요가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 다른 지체들의 몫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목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단지 나의 몫, 나의 가족의 몫이 아닙니다. 여기 있는 우리 교회 모든 지체들, 특별히 여러 가지 변수로 말미암아서 고통받고 있는, 스스로 힘으로 헤어날 수 없는, 그래야 하루하루를 그렇게 힘겹게 살아가는 그런 지체들의 몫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 우리 주님께서는 그들의 몫까지 포함해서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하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께서 성령의 다스림을 받음으로 말미암아서 이 공동체가 바로 구약의 율법이 요구하는 것을 실제적으로 구현해내는 새 언약의 공동체라는 사실, 그것을 우리 자신, 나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 공동체에 속한 모든 다른 지체들을 위하여 필요를 기꺼이 채워주는 것을 통하여 이 공동체가 바로 구약의 율법이 요구하는 것을 실제적으로 구현해내는 새 언약의 공동체임을 드러내는 우리 마산성막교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시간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할 것은 서로의 필요를 채움으로 성도의 참된 교제가 일어나.